안녕하세요. 오늘은 롤 세팅 과제를 배웠어요. 롤 세팅 가르마를 5등분 해주었어요. 뭔가 쉬워 보이게 생겼는데 난이도를 상중하로 나누자면 중 정도? 그래도 미용의 모든 과제는 연습량에 비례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잘하려고 하다 보면 손에 힘 빡 들어가지는데 가발에 머리카락이 다 뽑히더라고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롤 세팅 많은 방법을 배우고 있어요.
근데 그래픽이 살짝 높네? 살짝 넓어.
선생님이 가르쳐 주실 때 눈으로만 보는 것보다 손동작 따라해보면 혼자 실습할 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너무 세게 하지 말고 적당량의 텐션을 줘서 빼야 돼요.
첫 섹션 직경의 반 정도만. 첫 단은 각도가 제일 낮아요. 항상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책상에 물기가 많아서인지 가발을 너무 잡아당겨서인지 홀더가 자꾸 틀어지네요. 힘 적당히 주세요. 민두 탈모돼요. <laughs> 미용학원 며칠 다녀보니까 스쿼트 운동이 되더라고요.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연속의 스쿼트. 억울한 건 많이 활동한 만큼 먹어서 살이 더 찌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가운데만 싹 말아주세요. 마지막에 가운데로 싹 모아져 있어야 해요. 가르마를 많이 타면 이렇게 모양이 안 나온답니다. 모발이 말라있으면 감점입니다. 실기시험 볼 때는 무릎을 꿇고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. 사람은 블로드라이를 진행해요. 롤 세팅만 하는 줄 알았는데 종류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섹션을 너무 많이 타서 텐션 주기 불편하더라고요. 텐션 주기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다음에 가르마를 조금 적게 타보아요. 가르마 양이 많아서 그래요. 미용은 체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미용사분들, 미용 준비생분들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. 화이팅! 안녕!